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서 1장 1절에서 2절 받들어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 성령 충만한 은혜로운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고백한 대로 좋은 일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강하고 담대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나이 80에 양무리를 치던 모세를 하나님이 부르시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탄식하는 소리가 들리니 내려가서 그 백성을 이끌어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사명받은 모세는 순종하여 내려가 430년 동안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낸 데 지도자로 쓰임을 40년 동안 받게 됩니다. 광야 생활을 마치고 모세는 젖과 꿀인 가나안 땅을 멀리서 쳐다보고 인생을 120에 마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후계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모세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젊은 세대, 특별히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40일 동안 정탐하고 돌아와 그 백성은 우리의 밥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는 그 땅을 능히 차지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을 듣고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이제는 모세가 끝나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들어가되 얼마나 초조하고 불안하고 두려운지 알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세의 지도력과 여호수아의 지도력은 전혀 다릅니다. 모세는 지팡이를 홍해를 향하여 가르치면 홍해가 갈라져 버렸어요. 모세는 지팡이로 반석을 치면 반석이 쪼개져서 생수가 솟구쳤습니다.
모세를 대적했던 미리암도 문둥병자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한 하나님께서 그에게 신적인 능력을 부어주셔서 엄청난 일들을 하게 하셨습니다. 때로는 모세를 대적했던 고라당은 땅에 갈라져서 400명이 한꺼번에 땅속에 들어가서 도무지 모세를 대항할 수 없는 그러한 지도력을 하나님이 광야 생활 가운데 주셨습니다. 그런데 젊은 종 여호수아는 전혀 그런 흔적이 없거든요. 또 나이도 젊지요. 또 모세의 리더십과 여호수아 리더십은 전혀 다르거든요. 자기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주저주저하며 굉장히 두려움에 빠졌을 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주님께서 모세와 함께한 것 같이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 그래서 여호수아는 오늘 본문 1장을 통하여 굉장히 담력을 얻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이제 적과 꿀인 가나안 땅으로 진입해 들어갑니다. 다 같이 1절 말씀 보십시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120에 죽었지요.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절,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땅, 이삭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땅, 야곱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땅 주리라. 이제는 너는 이스라엘 백성 이끌고 들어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온 인류가 죄 가운데 빠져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3장 15절 여인의 후손이 오면은 뱀의 머리를 밟으리라고 했습니다. 바로 여인의 후손이 바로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 보십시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느니. 그렇습니다. 나와 여러분들은 복음의 평안에 예비한 신발을 신고 다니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디 가든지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통하여 사단을 지어 밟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너희 발 아래에 사단을 뒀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거나 염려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갖고 있는 복된 존재인 줄을 믿으시고, 너희 발 아래에 사단을 뒀다고 했으니 사단의 머리를 예수 이름으로 지어 밟아버리기를 축원합니다. 두려우면 안 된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쫄거나 두려울 존재가 아닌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내 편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4절 보십시다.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다시 상기시켜 줍니다. 이스라엘 땅이 어디서 어디까지 될 건가 구역을 정해줍니다. 4절 보십시다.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 영토가 되리라. 지중해부터 레바논, 그 다음에 유브라데 강까지 이 모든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나님께서 다시 약속을 환기시키면서 여호수아에게 담력을 계속 밀어넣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비록 한 뼘도 되지 않는 마음이지만 우리의 마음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긍정적 신앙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오늘 또 나는 주의 이름으로 승리한다. 우리의 개인과 가정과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 믿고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5절 보십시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굉장히 격려와 위로와 용기가 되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쫄고 두려워 있을 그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너 평생에 너를 대적할 자가 없으리라. 할렐루야. 그러면 여호수아에게만 이 말씀이 해당됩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세상 끝날 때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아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던 그분이 우리와도 함께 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쫄거나 우리가 의기소침하여서 꼬꼬라지면 안 된 것입니다. 할 수 있다, 한번 된다, 해보자. 주님이 나와 동행하시니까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그 용기와 담력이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5절 보십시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굉장히 소망과 담대함과 위로와 격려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회를 마치고 아침에 집에 돌아갔을 때 자녀들에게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너는 혼자가 아니야. 하나님이 성령으로 너와 함께 하시고 엄마 아빠도 너 옆에 있어. 걱정하지 마. 담력을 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은 격려를 먹고 사는 것입니다. 너 같은 것은 뭘 하겠냐 그러면 그 애는 죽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 생각이 죽어버리고 꿈이 죽어버리고 그 영혼이 피지 못합니다. 그러나 자꾸 격려하고 용기를 주면은 그 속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자존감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이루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 6절 보십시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그렇습니다. 사람은 강하고 담대함이 승리의 반을 넘었습니다. 제가 권투를 좋아하는데 권투 선수들 링에 올라가면요, 이제 게임을 하기 전에 막 선수들이 미친 듯이 막 그라운드를 막 춤을 추고 막 소리를 지르고 다닙니다. 상대편 선수를 막 눈이 튀어나게 째려보고, 그 눈싸움에서 지면 지는 거예요. 눈싸움. 아이고, 저 사람 한 대 맞으면 케오패 당하겠다. 그러면 눈이 흐리멍텅하면 지는 거예요. 눈싸움에서 이기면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을 제가 예수 이름으로 많이 쫓아봤는데요, 귀신 들린 사람 눈동자가 흐려져서요, 도무지 초점이 없어요. 그러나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눈에서 불이 나갑니다. 불. 아주 자신감의 눈, 성결한 눈, 거룩한 눈, 목표가 주님께 집중된 눈. 할렐루야. 눈이 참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람 여호수아가, 야, 나는 능력도 나타나는데 이 엄청난 백성들을 내가 어떻게 이끌고 가렴. 더군다나 여호수아와 갈렙이 같이 동급으로 지도자로 정탐꾼으로 그 일에 동참했는데, 한 사람 여호수아는 지도자가 되고 갈렙은 지도자가 안 됐으니 어떻게 또 같은 사람을 어떻게 이끌어간다. 별 생각만 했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에게 힘이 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의 힘, 하나님이 여호수아의 힘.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루를 출발해야 할 텐데요, 하나님 우리 힘이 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18편 1절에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산성이시요 나의 바위시요, 그분이 우리의 뿌리 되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경 6절 보십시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그 땅을 차지하게 되리라. 7절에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디서 담력이 옵니까? 요한 1서에 보니까 진리 안에 거할 때 담력이 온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을 어기고 말씀을 불순종하면요, 우리 속에 담력이 사라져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성령으로 말씀을 준행할 때 담력이 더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죄를 범한 사람은 도망다니고, 죄를 범한 사람은 사람 앞에 나타나기를 두려워하고, 죄를 범하여 쫓긴 사람은요, 여러분, 평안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예수 이름으로 회개하고 주의 보혈로 씻음받고 다시 말씀을 준행하여 담력의 영성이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합니다. 너가 여호와의 말씀을 잘 지키면은 하나님께서 너에게 형통함을 줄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지켜 행하면 세계적인 복을 주리라고 신명기 28장에 말씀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8절 보십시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앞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하게 된 것을 거울 삼아 우리는 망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를 뺏기고 망하는 이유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한 것입니다. 바알신을 섬기고 아세라신을 섬기고 아스다롯신을 섬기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의 더러운 신을 섬기자 하나님께서 선지자와 예언자를 보내어 내 백성아 돌아오라 했지만 돌아오지 않게 되죠. 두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폐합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가 주일날 하나님께 예배할 때 새 힘을 얻고 생명의 말씀을 먹고 위로와 능력을 힘입어서 또 살아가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거룩한 성의를 폐하고 자기 멋대로 살게 되면요, 복 받을 수 없습니다. 분명히 망함이 옵니다. 그러나 힘들고 어려워도 말씀을 준행하며 성령의 도우심으로 뚜벅뚜벅 가게 되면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셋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일조를 떼어먹은 것 때문에 그 백성들이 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말라기서에 보니까 얼마나 타락했는지 상품성이 없는 짐승을 제물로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이런 것을 너희 상관들에게 갖다 뇌물로 바쳐봐라. 그런 상품성 없는 제물을 받겠느냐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는 장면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꾸로 여호와의 말씀을 성령으로 준행하며 지켜 행하며 거룩한 성의를 하나님께 구별하여 이 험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심고 믿음으로 주께 영광을 돌리는 은혜의 삶이 있기를 바랍니다.
9절 말씀 보십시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오늘 또 일터 가든지 직장 가든지 사업터 가든지 학교 가든지 집에 가든지 주님이 동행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하찮게 여기며 내 멋대로 살면서 하나님 함께 해달라는 건 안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안에 계십니다. 성령으로. 우리가 우리 몸을 거룩하게 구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지언정 엉망진창으로 살면서 하나님을 하인 부르듯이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하나님께 이거 해달라고 명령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하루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강하고 담대하며 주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기적이 일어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강물처럼 우리 심령과 가정과 삶 속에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우리와도 동행하시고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여 성화의 삶을 잘 살아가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마음에 소원 담아 귀한 감사함을 드린 손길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